영웅을 선택하십시오.
Holy shit, motherfucker.
한조 위도우. 안녕하세요.
야 이거 아니 위도우 한조 아누비스 사기야 이거. 신전에서 사기야 이거.
인정.
잘해야 사기지.
근데 아우 잠깐만, 힐러?
안 그러냐? 잘해야 사기.
이거 믿고 힐러?
야 나 승률 55%, 한조 승률 몇 퍼야?
꽤 높아.
72%. 이기량률 한 60% 정도 돼 얘들아. 60%면 충분하잖아.
저 윈스턴 승률 79%인데 윈스턴 하면 해도 됨?
우주하마.
아니! 찡찡님!
쟤 더엘 진짜 그 더엘이야 쟤?
찡찡님께서 10,000원 후원을 이겨라 빽!
얘들아?
누구?
팀이 더엘.
<laughs> 하시면서 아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꼭 이길게요.
괜찮은 괜찮네.
야, 꼭 이겨야겠다 이거. 나 윈스턴 해야겠다. 안되겠다.
저게 더엘이겠냐?
위도우랑 한조 하나만 빼면 안 돼요?
아, 저다 짜증나. 아, 진짜.
하나만 빼면 안 됨 진짜로?
아니, 아, 정말. 16초 A 막아놓고 못 들었어.
아 자리 아닌 적팀이었구나.
님들아 하나만 빼면 안 돼요?
야, 라인 계속 잘라다녔.
나 루시우 해야 돼 그럼? 잠깐만 한조님 위도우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일단 해봐요. 한 1분 정도는 봐야지. 바로 뚫을 수도 있잖아.
그래요.
메르시 있는데?
해보자.
아나컷 들어가요.
나이스!
윈스턴이다. 나이스.
윈스턴 있다. 윈스턴! 윈스턴 내 도와줄게.
나 1케어 좀, 나 1케어 좀, 나 1케어.
윈스턴 같이 잡자.
위도우 1케어, 위도우 1케어, 위도우 1케어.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 윈스턴 필, 윈스턴 짤.
뭐야, 이게 어떻게 이때
아니 위도우 1케어 안 해줌?
거점에 메르시. 나 힐 좀. 이거 111로 3탱 되겠어 이거? 될 것 같은데? 일단 한 번만 가보고 합시다.
맞다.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나이스. 저 메르시 보러 갈게요.
네.
라인, 라인, 라인 반피, 라인 필, 라인 필.
메르시 짤! 야, 메르시 길 막아서
저 월액 아낄게요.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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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죽였다. <laughs>
저 월액 아낄게요.
메르시 날아가는 거 길 막아서 죽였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laughs>
맥크리 필.
나이스! 우리 아들 잘한다.
아, 가자 얘들아.
이거 자리야 궁 채우고 한 번에 가자.
야 월액 킬게 가자.
나 아직 50이야.
윈스턴 위에 있어요. 네, 보러 갈게요.
윈스턴 다시 2층 내려왔어요. 떨궜어요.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짤, 짤, 짤 가자.
아나 필 컷.
나이스. 저 메르시한테 갑니다.
나이스.
메르시 궁씀. 라인 짤.
야, 아나부터.
메르시 궁 썼어요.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부터.
자리야, 자리야, 거점 자리야.
나이스. 아나 짤. 아나 딸피, 아나 필.
아, 힐 좀, 자리야, 힐 좀, 자리야, 힐 좀, 자리야, 좀.
나이스. 자리야만 잡으면 돼. 자리야만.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궁 쓸 거예요. 쟤 빨리 죽여야 돼.
윈스턴 컷.
나이스. 내가 밀게. 내가 막을게. 몸 막을게.
석양 컷, 석양 컷, 석양 컷.
들어간다 라인. 나이스.
야, 말했잖아, 해보라고.
<laughs> 나이스. 아, 근데 딱 한조님이랑 위도우님 딱 믿음직스러웠어.
점수
불안한 감이 있었지만.
공수 변경.
야, 근데 수비 때도 한조냐, 저 사람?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수비 때도야? 그럼 내가 루시우 한번 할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우리 편 한조랑 위도우 잘하는데? 한조가 위도우가 승률이 55%, 한조가 승률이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72%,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요.
윈스턴이 승률이 79%.
아, 첫판에 퓨리랑 사라인 만나가지고 진짜.
오지구요. 지리고요. 윈스턴 0데스고요. 나이스. <laughs> 아까 메르시 길막하는 거 개재밌네.
적의 공격까지 30초.
<laughs>
기다리기 지치는군.
야, 나 루시우 승률. 나 루시우 승률 참고로 39%다, 얘들아.
그럼 요번 판에 40% 넘으시겠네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위도우 있다.
아나님 그 위치에서 있어가지고 내가 아나 땄거든요. 조심해요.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적팀 위도우.
겐지, 윈스턴.
위도우 겐지, 윈스턴.
윈스턴, 겐지 그거 빠졌어요. 위도우 내가 볼게요. 위도우 내려갔고 반피 확인.
겐지, 겐지, 뒤에 겐지. 가만히.
자리야, 자리야, 힐 좀, 자리야.
위도우 정면 있어요.
윈스턴 힐 가능? 윈스턴 힐 가능?
우리 윈스턴 케어줘.
아, 윈스턴 계속 힐.
케어 하는 중, 하는 중.
겐지 반피?
윈스턴 뛰었어요. 윈스턴 이거 루시 났다.
윈스턴 거점 봐드릴게 봐드릴게 봐드릴게. 윈스턴 반피 딸피 짤.
나나님 끌지 마요.
나이스.
저 위도우 보러 갈게요.
아, 나 다이브
잠깐만. 아, 우리 아나랑 루시우 죽었는데 힐러 없어요.
조졌다 이거.
아, 방벽 뒤에 숨어있자. 일단 개기자.
이렇게 이렇게.
Heal pack 먹으면서 버텨야 돼.
나이스 위도우 땄다.
제가 아나 보러 갈게.
아,
거기 힐러 두 명 가는 거 조심해.
아이고 아이고 잘해야 되나?
한조 빠졌다. 우리 딜러 없어. 우리 딜러 없어.
<laughs> 아나랑 신경전 오졌다. <laughs> 아, 진짜.
빼자 빼자 이거 빼야 돼.
이거 비비다 빼, 비비다 빼. 못 뺄 것 같으면 그냥.
빼야 돼 빼야 돼. 이번에 우리 궁 3개 4개거든요?
나도 돌아.
5개네. 자리야님 궁 몇?
아,
자리야님도 궁 많네. 우리 궁 6개.
거점을 잃었습니다.
궁 나눠서 쓰죠 이거.
저쪽도 궁 있을 거야 근데.
한조랑 자리야 먼저 쓸까요? 부활 있는데 근데 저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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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조 자리야.
내 부활 쓰면 내가 비트를 쓸게요.
나 방금 잘못 썼다.
자리야 윈스턴 필 나이스.
메르시 반피.
막았.
아 이거
아니다, 라인 궁 썼다 일단.
왼쪽에 많아요. 메르시랑
나이스.
아나 반피. 아나 죽이죠.
제발 살려줘.
짤 나이스. 거점 한 칸 먹힌다.
야, 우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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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자리야님 궁 박지 한조님이랑 맞추면 돼요.
한 칸 먹혔네.
아, 이거 왜. 아, 자리야가 궁을 못 썼구나, 아까. 아.
아니 못 쓴 게 아니라 애들이 다 흩어져 있었어.
아, 야, 위도우
위도,
내가 쓸게 지금 나가자마자.
나이스. 메르시 짤인데요? 위도우 짤 나이스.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쓰지 마, 쓰지 마.
아 이거 아끼지 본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이거
나름 괜찮은 거 같은데 근데.
이기면 돼, 이기면 이겼으면 막았으면 됐어요.
야 이거 그냥 이거 한조 자리야 맞췄다고 생각하면 돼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자.
야, 한전이 그 위도우 자르는 거 지렸다리?
저기 위도우 빠졌어.
아, 이 새끼 봐라.
왼쪽에 윈스턴하고 겐지 있어요.
얘네도 궁 없어, 근데.
맥크리가 나온 건가? 아, 자리야 나왔다. 자리야 나왔어요.
쟤네 원딜이다.
어,
어.
우리 자리야 케어 좀. 라인 라인 라인.
나 키워줘, 왜 나.
라인 반피. 아, 우리 한조
우리 한조 잘림. 여기, 여기, 여기.
뭐야.
메르시 짤.
나이스.
부셨어요. 아, 이번에 터지겠는데?
아,
비비기만 해봐요, 비비기만.
비볐어, 비볐어. 비빌 대로 비볐어. 죽었다, 이거 못 비벼.
이거 우리 윈스턴 궁 있거든요, 어차피. 아나짤 나이스. 아나짤이다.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뒤에 윈스턴 필. 가지고.
나이스.
라인 짤.
윈스턴으로 궁 모아요, 그냥. 부활, 부활, 부활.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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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이거 돼? 필.
메르시 짤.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나이스.
자리야도 짤. 오른쪽 윈스턴. 윈스턴 반피. 나이스. 잡자 잡자. 딸피. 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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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리야, 공 70. 나 공 70.
하마님 평타랑 스프레이 동시에 쓰는 거 같이 누르시는 건가요? 네, 같이 누르는 거예요.
아, 뭐야, 나 잔다. 나 자.
이거 저, 하셨나요?
루시우님, 저 속도 달라면 속도 좀 주세요.
네.
요. 윈스턴 힐 가능?
여기, 여기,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이거, 예, 라인에 이거 같이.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솔져. 아나 생체 빠졌다.
왼쪽에 라인.
생체 수류탄 빠졌어요, 아나.
여기, 여기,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 뭐야.
아, 아나가 나만 재워.
라인 필.
나이스. 거점 거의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거점. Nice!
나이스!
나이스.
와!
5명 동시 처치.
얘들아.
Nice!
아, 근데 한조공 진짜 빨리 찬다, 저 사람.
아, 심어졌다, 심어.
파티 무조건 다리 아니면 한조겠네.
저기도 자리하고 있을걸?
아마도
아, 뛸 수 있어요, 근데.
쐈다.
자리야 공 이거 뻘공 같은데 지금 느낌 뻘공 왔어요 지금.
목표 왼쪽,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왼쪽 방에 겐지.
야, 메르시 메르시 빨리 메르시 딸피 메르시 딸피 메르시 딸피 메르시 딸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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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1.
아, 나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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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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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거점! 야, 뭐야! 아, 뭐야! <laughs> 뭐야, 거점이 왜 아무도 없지? 아, 빨리 말해주지. 메르시 잡고 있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1분이야. 1분 55초.
나 비트 쓰고 나 죽었어요, 저 솔저한테.
이제 <laughs> 루시우 솔저궁 그냥 계속 솔저궁 다 맞았어.
아, 아까워.
상상력이야말로
비트까지 썼는데도 쟤 나만 봤어.
말해주지. 나 공도 있었는데.
까비.
미안해. 내가 못 봤어요. 위에 시간을.
까비 까비.
까비.
아, 시간 차이야. 2배 이상이야, 근데.
거의 3배인데요?
거의 3배.
거의 세.
3배 이상이네. 이게 그래도 이러고 무승부된 적이나 진 적 많으니까 화이팅.
맞아.
화이팅 화이팅. 아누비스는 극혐이라서.
위도 조심해요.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겐지. 디바, 디바, 디바 나왔다, 이거. 디바 윈스턴, 겐지 윈, 겐지 윈.
디바 나왔다. 디바 원숭이.
겐지 윈이에요.
이거
자리야, 그리고 아나랑
겐지 질풍참 빠짐.
메르시.
겐지 케어 엄청 해주네.
미스터디.
네, 저 괜찮아요.
자리야 왼쪽 올라갔다. 자리야 왼쪽 올라갔어요. 자리야. 아나님 조심해요.
우리 아나님 혼자다. 지켜줘야 돼.
네, 저기 윈스턴이랑 자리야 간 것 같아요.
우리 루시우 다 잘하면 죽겠는데?
질풍참 빠졌다. 겐지 잡을게요.
아, 나
나 잔다. 아, 큰일났다.
우리 윈스턴 케어, 우리 윈스턴 케어.
나이스, 나이스. 일어났어, 일어났어요.
도망칠 수 있어? 나이스. 디바 메카 터졌다.
바로 뽕바로 나이스. 디바 메카
윈스턴! 거점 쪽 윈스턴.
뭐야, 우리 아나 왜 죽었어?
윈스턴한테 물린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2층에 아나, 뭐야, 이거. 내려갔어요.
아, 부활 썼는데?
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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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다.
나이스, 다 잡았다.
겐지궁. 겐지궁만 잡아볼게, 내가 겐지궁. 짤!
야, 겐지 피해. 나이스.
솔저케어, 솔저, 아니,
자리야, 잡자, 자리야.
피해 줄게.
오케이, 짤. 나이스. 잘한다, 우리 편.
나이스.
아나님 빨리 데리고 올게요. 쟤네 막턴 있으니까.
나 궁 70,
남은 시간 30초.
80,
아, 궁 있어요, 이번에. 우리 궁 다 쓰면 돼요, 그냥 이거. 편하게.
오케이.
90.
쟤네 솔저궁 있을라나? 아, 뭐야, 깜짝이야.
나이스인데 이거.
아나 짤.
나이스, 다 봤다.
거점에 누구 있어? 거점에 누구 있어?
거점에 뭐 있는데요? 나이스.
나이스, 에이, 엄마.
좋구연.
점수 2대 2. 공수 변경.
아, 솔저한테 방벽 안 줬으면은 뭉치는 도중에 죽었겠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응, 위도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나가 마지막 인사한 거 멋지다고요? 아, 나 채팅방 보느라 못 봤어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 배치만 잘 넣었어도 400.
하마님 땅콩버터 좋아하세요? 당연하죠.
5,
해가 동쪽에서 뜨는 거랑 같은 이치죠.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호그? 호그 있어?
디바 헤드한데.
들어갈까?
디바가 나만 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네. 디바 이 뒤쪽. 뭐야 이거 왜 이래. 디바 잡자. 디바 깨트려요. 깨트렸다.
야, 실화냐?
송하나? 송하나 짤.
필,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맞다. 나이스, 송하나.
와 뭐야 이거.
필, 솔저 필.
씨.
이거 약간씩 뒤로 빼면서 안 죽기만 하면 돼요. 니가 더 빠르니까. 로도가 헤드 주제. 자리야 헤드 한 방.
아나 위치 아시는 분?
몰라.
머리 캐놨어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안에 있다. 방 안에 좀 위험한데?
뭐야? 너 잘못했다. 나노 빠졌다, 일단. 나노 빠졌어.
야, 이거 무승부 각이다 얘들아.
솔저 필.
이거 빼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윈스턴을 3탱이라. 아니다 이거 아 자리야 한조 가면 되잖아 근데. 그쵸?
나 60%.
근데 이거
자리야 한조 가면 돼요.
아, 위도우 빼야 되나?
일단 자신감을 가지고 해보세요.
디바 로보 캐피, 디바 로보 필. 운진이 저거 피 딱일인데.
어디 어디?
얘들아, 왼쪽 가면 안 돼.
아, 나이스!
왼쪽.
한조 나이스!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한조 화살로.
로도가 필, 로도가 필.
나만 케어 좀 해줘봐요.
기다려, 기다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나 뽕눈 아닌데?
자리야 잡자.
나이스 한조.
자리야 딸피.
와.
자리야 딸피.
한조 개 나이스. 나 근데 나이스.
자리야 딸피.
아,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잔다. 거점에 호구 잔다.
자리야 필. 자리야 짤.
거점에 호구 잔다.
그 다음 누구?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아나 죽었어요 상대?
루시오 필.
죽었네.
네, 죽었어요, 죽었어.
끝났네.
디바 온다, 디바.
GG.
오케이, 내가 밀고 올게요 가서.
아니야, 쟤네 GG 쳤어.
아니 디바만 잡으세요. 딴 건 내가 밀 테니까. 나이스.
경기 종료.
수고.
최종 점수 3대 2.
위도우님 마지막에 자신감 약간 떨어지신 것 같은데?
아, 근데 탱커 말고 헤드를 못 맞추겠어.
<laughs>
아나가 숨어 있어가지고.
아, 근데 한조 되게 잘한다.
그죠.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요.
최고의 플레이.
오, 한조.
여기서 이거 따?
이야, 솔저 궁을 땄구나.
1보더짜리.
나이스. 아, 3탱이어서 윈스턴을 뺄까 했는데, 아, 어떻게 그냥 됐네. 나도 마지막에 약간 자신감이 떨어졌어. <laughs>